안녕하세요.
그때는 상주를 안 해서.
왜 찍으시죠?
이른 아침 사무실로 출근하는 박민규 씨.
뭔 소리 못 들었어요?
어, 무슨 소리?
방금 이른 아침 누가 출근한다고 얘기하는 걸 들은 것 같은데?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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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 아마 나중에 나레이션 깔면 그렇게 깔려고 했는데 어떻게 알았어?
아니요, 지금 들었다니까요?
아, 그래요? <laughs> 너희가 이런 영상을 오래 찍어서 그런 환청이 들리나 보다.
네, 네, 네. 환청이라고 하기엔 너무 크게 들렸어요.
올해 칠 년차 개그 유튜버다. <laughs> 왜 그런 거야? 목이 들어갔어?
이게 뭐 있는 것 같은데?
어? 영상을 살리기 위해 파이팅이 넘친다. 아니, 왜 그러는 거야 갑자기? <laughs>
아, 이렇게 해야 될 것 같잖아요.
아, 왜?
이렇게 하면.
아니, 왜 그러는 거야 그러니까.
부담을 주지 마세요.
아, 아, 아니야. 나는 그냥 너희의 일상 찍는 거 그런 거지.
아, 저만 들리는 거예요, 지금?
그는 웃기기 위해 땅바닥도 뒹굴 수 있다. <laughs> 아니 뭐야? <laughs> 아니 뭐 하는 거야? 아니 진정해.
아, 원래 출근을 항상 이렇게 해요.
아, 그래?
네, 못 풀려고.
아, 와, 칠 년차 개그 유튜버.
빨리 가야 되니까. 네.
야, 대단하다. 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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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 아니야, 아니야. 너무 힘줬어, 너무 힘줬어. 너무 힘줬어. 자꾸 뭐가 들린다는 건지.
자꾸 뭐가 들려요? 주문하지 마세요.
<laughs>
아, 부담을 주지? 뭐 해야 될 것 같잖아, 지금 내가. 나가세요.
아, 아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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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?
나가세요.
어, 선배님
불안하게 왜 자꾸
어, 왜 그래, 왜 그래?
안녕하십니까?
따라오시는 거죠?
<clears throat>
무슨 일이죠? 왜 카메라를 처음부터 이렇게 들고 오시죠?
아니 뭐, 아니 뭐
아니, 오늘 더블비 다큐멘터리.
아, 저희 다큐멘터리요?
아,
다큐멘터리가 아닌 거 아닌 거야 지금.
뭐 할...
내가 오면서 이상한 소리가 들리더라고.
어디서 만나서 왔어?
밖에서 만났어.
이거 앞에서 만났는데 이상하더라고.
응.
아,
그냥 이렇게 찍는 거예요?
음, 아, 여기서 영상 활동을 하는, 어.
예. 아니 다 알고 있잖아요.
아니 왜 처음 온 척을 해요
<laughs> 알고 있잖아요.
그래서 여기서 영상 활동을 하는 더블비다.
여기를?
삐끼삐끼? 아, 그거를 내가 찍었으니까
오, 열정 오자마자.
미루니 챌린지?
미루니?
어.
아,
너를 육삼 빌딩 옥상에서 이렇게 미루니에서 너를 육삼 빌딩에서 <laughs> 옥상에서 밀어버리는 거지.
어?
대신 이제
그거보다는 내가 너를 믿는 게 그 사람들이 좋아하지 않아?
시, 씨지 없이 진짜로.
어? 왜?
천만은 나올 거야. 근데 일단 너가 그래도 재밌어.
회의의 열기가 뜨거운 이곳. 이곳은
아니 아니 아니.
층이다.
잠깐만요.
<laughs> 왜, 왜, 왜?
왜 저희 저희 주소를 왜 말해요?
<laughs> 아, 왜, 왜, 왜?
경기도에 거주하는.
김포 정도만 알고 있지
예.
어.
어디로까지 얘기하면 찾아오죠.
씨발, 내가 나레이션 혼내줄게, 이거. 아, 이거 안 되겠네.
예. 아니 방금 선배님이 했잖아요.
자, 박민규의 인터뷰 타임!
<laughs> 아니 너무 급하게 만든 거 아니에요?
<laughs> 자, 박민규 씨 질문 드리겠습니다.
예.
이름이 뭔가요?
저는 박민규입니다.
아, 오, 오, 그렇군요.
이미 알고 박민규의 인터뷰 타임이라고 본인이 알고 왔네요.
<laughs>
뭘 이름이 뭐냐고 왜 물어봐요.
아, 형식, 형식.
예.
아, 올해 개그 유튜버 몇 년 차시죠?
올해 유튜버 한 지는 한 칠 년 정도 된 것 같습니다.
아,
아닌가? 사, 육 년, 칠 년 뭐 이렇게 된 것 같습니다.
칠 년이요? 어, 그러면은 궁금한 게 생겼는데, 키가 몇 센치죠?
네. 네. 전혀 상관없는 것 같아요. 백칠십삼입니다.
백칠십삼.
네.
아,
왜 궁금했죠? 갑자기 이게 유튜브 칠 년 차랑?
칠 년 차면 보통 돈 얼마 벌죠?
네.
세후로.
아, 그런 얘기는 안 하죠.
아, 아, 인터뷰인데.
<laughs> 아, 인터뷰도 그런 얘기는 안 하죠. 연예인들이 어디 나와서 뭐 자기 얼마 번다 얘기 안 하잖아요.
아,
너가 연예인이라는 거야? 너 일반인이야.
그러면
너 똑같이.
연봉 얼마시죠?
연봉이야?
네가 나오면 나도 똑같이 나온다?
자기 입냄새를 스스로 맡으셨습니다. <laughs>
뭐 연봉은 좀 말하기가 좀 그렇죠.
아, 오케이, 오케이.
그냥 먹고 싶은 거 사 먹을 수 있을 정도로 번다.
아, 그럼 아까 백칠십삼 센티미터라고 했잖아요.
예. 예, 키가 백칠십삼.
아, 다른 건 몇 센티미터죠?
아니요, 아니요, 아니요.
마지막 질문으로 이것만 말해줘.
뭐요?
마지막 여자랑 잠자리 언젠지.
<laughs> 그런 건 말을 원래 안 해요. 누구든 그런 건 유튜브에서 얘기 잘 안 하죠.
아, <laughs>
그걸 왜, 왜 궁금해요? 남의 개인 사생활 프라이버시인데.
아니, 젊은 사람들끼리 좀 썰 좀 풀 수도 있지.
아, 그걸 왜 내가 당신이랑 얘기하냐고, 그거를.
너 없잖아.
아니, 궁금할 수도, <laughs> 궁금할 수도 있지.
나 있어!
오, 말해줘, 그럼 말해줘.
없으면서.
아니, 잘 찾아보면 있을 수도 있어. 그, 그 얘기를 내가 해줘도 유튜브에서도 못 쓰는 거를 왜 얘기하라는 거예요?
삐처리 해줄게. 삐처리 다 돼. 이때 장황하게 음담 배설을 푸는 박민규 씨.
그렇게 무르익은 거예요.
오, 오, 오.
뭔가 분위기가 약간 좋아지더라고요. 그래서
<laughs> 아, 어, 어. 야, 진짜? 와, 그 정도였어?
가짜죠.
<laughs> 아, 진짜 썰 잘 들었습니다.
아, 리얼해.
예.
어우.
좋아요. 예.
미친놈 됐네요, 저는. <laughs>
어, 여기는
저도 뭐 인터뷰 하나요?
민규가 키우는 강아지다.
네?
<laughs> 어, 명구야.
안 돼.
명구야. 어, 명구야. 아, 명구야. 명구 손. 어, 어, 착하다. <laughs> <laughs> 명구 앉아.
아니, 너 진짜 술 먹으면 개 되잖아.
<laughs>
아우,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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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하는 거야?
어. <laughs> 명구 빵.
아!
<laughs> 아니 왜 이렇게 열심히 살려줘?
아!
바뀐 거 아니야?
아! 아!
<laughs>
아! 이머전시! 이머전시.
명구야, 명구야 이머전시 쳐줘.
아, 잘한다. 아, 잘한다.
아, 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잘한다, 잘한다, 잘한다.
아, 명구, 명구, 아, 명구 잘했어.
근데 갑자기 왜, 왜 그러는 거야? 뭐 소리가 들렸어?
어?
뭐 하는 거야, 혼자? 갑자기 왜 그러는 거야?
뭔 일 있었어요?
아, 진짜 희극 연기자네.
그 갑자기
예.
어.
이상한 거라네.
내가 제가 뭐 뭔 일 있었나요?
정신이네요.
<laughs>
아니, 뭐야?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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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.
어, 어, 애정 표현, 애정 표현.
아.
<laughs>
아, 안 가? 가. 아이, 저 자식을 말복에 잡았어야 됐는데.
아니요, 아니요. 얘들아, 내가 <clears throat> 밥 한 끼 살 테니까 뭐 메뉴나 고르자 그러면.
오,
오!
어.
진짜요?
어, 여기 앞에 국밥집 맛있는데 인데.
오, 어, 감사합니다. 아니, 괜찮은데.
그것도 좋고 뭐.
오.
아, 근데 뭐 또 여기 왔는데 내가 또 밥 한 끼 오랜만에 사야지.
아, 그러면은 그냥 저는 간단하게.
어, 바로 먹으러 갈까요, 그러면?
뭐 시켜도 되고.
님이
비싼 거를 먹는 게 좋을 것 같은데, 어째 선배님.
하지만 더블비는 좋은 후배들이라 본인들이 선배에게 밥을 사주겠다고 한다.
아, 잘 먹겠습니다.
어?
잘 먹겠습니다.
뭐, 뭐 나레이션 안 들렸어?
와, 역시 최고의 선배. 와, 당신들을 위해서.
<laughs> 아니야.
나레이션은 안 들리는데.
아니, 뭐 나레이션 안 들렸어?
뭐, 뭐 했어요?
명주는 본인이 직접 밥을 사겠다고 한다.
야, 그래도 싱호 선배님이 사주니까 되게 좋다.
그니까 아, 뭐 먹지?
<laughs> 어?
어.
어, 처음인데?
초밥 같은 걸 먹어야 되나?
이왕 먹는 거 중식으로 해서 탕수육이나 어, 여러 개 해서 먹.
비싼 거라 이런 거 해가지고.
민규는 싱호에게 밥을 사겠다고 한다.
아이고, 감사합니다 선배님.
아니, 아,
아, 선배님 밥 사신다
와.
아, 뭐 안 들렸냐고.
그러길래. 예?
뭐 안 들렸냐고.
뭐가 들려요? 밥?
이왕 먹는 거 비싼 거 먹자.
내가, 내가 사?
밥 산다며요 저기서.
예.
아, 오, 내가 살게, 살게.
어, 역시 아니 선배님이 통이 크셔 확실히.
어.
알았어, 내가 살게.
아, 가시죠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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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감사합니다.
어, 뭐 이거 들려? <laughs> 어, 뭐야?
어, 잘 들리는데?
<laughs>
와.
우와, 씨.
음, 너무 너무 과하잖아요.
우와, 씨. 와, 존나 맛있겠다. 이게 얼마냐, 씨. 와, 씨.
잘 먹겠습니다, 선배님.
아, 맛있게 먹어라, 맛있게 먹어라.
진짜 최고의 선배.
어.
음. 아니, 우리가 우리가 사도 됐는데.
제가 봤던 선배 중에 가장 멋있죠.
아, 그래?
음.
진짜 사드리고 싶었는데 아 너무 아쉽네요.
민규는 미안해서 카카오페이를 붙인다. 어, 그럼 카카오페이로 혹시 붙여줄 수 있나?
아 진짜 싱호 선배님이 착하긴 하다.
아, 카카오페이요?
이런 걸 사는 거야.
예?
예?
진짜 카카오페이 붙이는 거예요?
네?
뭐 하는 거예요?
유튜버인데.
<laughs> 명준은 주머니에 있는 현금을 싱호에게 준다. 야, 명준아 안 줘도 돼. 내가 사는 거니까.
아, 선배님 너무 오늘 감사하게 잘 먹겠습니다. 진짜 너무 맛있어요.
어, 어.
제가 또 중식 좋아하는 메뉴 중에 하나거든요.
아, 그러니까 뭐 하려고 한 거 아니야?
어떤가요? 뭐요?
드세요, 선배님. 빨리 드시죠.
음.
네?
<laughs> 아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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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.
아, 안 드세요? 와, 선배님 맛있네요.
와, 이거 고슬고슬하게 이게 막 넘어간다.
아니, 탕수육까지 살 필요 없었는데.
음, 음.
<laughs> 살 때 확 사야지.
음, 잠깐. 와, 국물 죽여준다, 이거.
근데 확 사면 사는 건데 왜 미련 남은 것처럼 계속 먹으면 그래요?
응? 나, 나 아무 말도 안 했는데? 왜?
어,
너 아무 말도 안 했잖아.
잘못 들었나요?
너 뭐 들렸어?
어.
아니, 안 들었어.
너 아무 말도 안 했는데 왜 혼자 오버하고 지랄 염병이세요?
나 아무것도 안 들리던데?
씨발놈아. 어, 미안하다. 미안하다, 미안하다.
드세요, 드세요.
어.
아.
음.
아, 리액션 좋다. 난 이런 걸 원해. 야, 리액션 맛깔나다.
음, 공짜 맛있다.
갑자기 변기통에 짜장을 넣고 먹는 민규 씨.
아니, 그건 대사야.
아, 그래요? 아, <laughs>
<laughs> 나 리액션, 리액션이 좋으면 난 괜찮아. 아, 좋아, 좋아, 좋아.
이야.
야. 명준이 키우는 고양이도 리액션을 한다. <laughs>
아우, 귀엽다. 아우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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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고양이 소리를 내봐 같이.
명명명명명명. 잠깐만, 근데, 근데 고양이가 밥을 왜 식탁에서 먹?
아, 그러네.
고양이는 바닥에서 밥을 먹어야지.
<laughs>
먹어, 먹어, 먹어.
명량아, 명량아.
먹어, 먹어, 먹어. 먹어,
<laughs> 밥 먹다 이게 뭐야?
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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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밥 먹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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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먹어.
<laughs> 밥 먹다 이게 뭐 한 거야?
아,
명량아, 명량아.
짜장이 모자란 것 같은데 해병 짜장.
<laughs>
짜장, 해병 짜장 어떻게?
아, 존나 웃기다. 아.
먹어야 돼, 해병 짜장. 응.
야, 명준아 뭐해?
예?
뭐해 너?
뭐해, 뭐해?
먹어요? 먹어요.
뭐해?
왜, 왜, 밥, 왜, 아니, 밥을 왜 그렇게 먹냐, 이 식탁에서.
왜?
야, 뭐해 너?
아, 왜 그래?
응?
뭐 하는 거야?
밥을 여기서 먹어야지.
야, 음식으로 장난치는 거 싫어해 사람들이.
뭐 하는 거야?
아, 죄송해요. 제가 뭐 귀신 들렸나 봐요. 갑자기 제가 뭐 이상하게 되지 않았어요, 저?
아, <laughs> 뭔 소리야?
밥을 여기서 먹어야지.
밥 먹어, 밥 먹어.
근데 직접 사신 분인데 리액션 한번 봐야죠.
아. 우와. <laughs> 심지어 잘 비비지도 않아. 우와.
아, one! 아, two! 아, one, two, three, four! 시골 영감 짜장면에 요리하는 셰프님과 실갱이 하네. 벌써!
아, 리액션 찰지다.
아, 탈락입니까?
밥 먹었으면 가세요.
<laughs> 야, 좀 가란 얘기 너무 자주 한다. 서운해.
왜요?
민규는 주기적으로 형들에게 안부 전화를 돌리는 착한 동생이다.
뭐, 뭐 이거는 뭐 착한 동생이니까 저는 뭐.
응? 응? 무, 무슨 소리야?
아니 아니. 평소에 제가 선배님들이나 형들을 좋아해서 안부 같은 걸 자주 하거든요.
어, 맞아, 맞아, 맞아. 어, 누구한테 전화하는 거야?
강민석 선배님이라고 제가 존경하는 선배님이 있으세요.
아, 어.
어, 여보세요?
안녕하십니까. 오, 오, 오.
예, 선배님 뭐 하세요?
아, 아, 나 자다 일어났어.
아, 자다 일어. 아, 제가 혹시 선배님의 소중한 잠을 방해한 건 아닌지요?
야, 예의 바르다.
아니야, 이제 일어나려고 해가지고 괜찮아요.
아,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그냥 안부차 전화 한번 드려봤습니다. 항상 제가 존경하는 거 알고 계시죠?
야.
아, 뭐 갑자기요?
사랑합니다, 선배님들.
아, 네, 알겠습니다.
갑자기 욕을 박는 민규 씨.
야, 씨발아. 야, 안경 벗어. <laughs> 야, 웃겨? 야, 강만석. 너랑 맞짱 한번 뜰까? 어쩜 이 새끼야?
야, 왜 그래?
아, 미친 새끼인가 이게.
오, 민규야,
대답해. 어, 얘, 얘 뭐해?
어, 너도 어떤 이상한 소리가 들리는 거구나.
<laughs>
예, 미치겠습니다.
무슨 소리? 민서아, 무슨 소리?
아, 그, 그, 왜 이렇게 뻔뻔하세요?
<laughs> 민규는 전화를 끊어버린다.
아, 왜 욕해?
에잇! 이러면 제가 뭐가 돼요?
어.
오늘 처음 만난 두 사람.
아니, 그, 근데 난 많이 봐가지고. 어.
저도 많이 봐가지고.
싱호는 현석만큼 태영이가 어색하다.
뭔 소리야? 아이, 뭔 소리예요, 나레이션님.
아, 안 어색해요. 그, 그 영, 영상으로 많이 봐가지고.
네? 뭐, 뭐 들렸어요?
아?
나레이션 같은 게 들린 거예요?
아, 아니 아니.
갑자기 쌍욕을 박는 둘.
아니 씨발 형 그건 아니죠.
아니요. 어, 왜 욕해?
아니 뭐 씨발 나레이션이 들려요.
아이, 씨발, 들릴 수 있는, 물어본 거야.
여기가 씨발 뭐 미친 씨발 여기 들려요 이게?
너 오늘 나 처음 봤어. 왜 이래?
아니 처음 봐도 들리기도 안 들리겠죠 씨발.
아, 너 나와.
형이면 다해요? 에?
너 나와.
에? 에? 아니 씨발 뭐야 이게 이게?
너 나와. 너 나오라고.
에?
뭐야, 왜 안 잡혀?
에?
어, 어색해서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<laughs>
아, 영구 형님. <laughs> 팬입니다, 형님.
어, 선배님 커피 너무 잘 먹겠습니다. 아, 진짜.
아, 또 커피까지 또.
이 선배님이 이 통, 통, 통이 커.
그걸 그걸 왜 이렇게 많이 저냐?
커피는 제가 샀어요.
네?
통크 통크 통 이렇게.
<laughs> 거짓말 하려다 보니까.
음.
커피는 제가 샀잖아요.
너, 너가 언제 알았어?
나 아니야? 왜요? 왜 또 찍으시죠?
어?
뭐야?
어, 불을 왜 끄세요?
물을 왜?
갑자기 정전이 되는 스튜디오.
왜요?
야, 뭔가 좀 으스스한데? 이때 민규가 자기가 겪었던 공포썰을 푼다.
어?
뭐 할 얘기 있어? 미미미누.
네.
태무식 미미미누.
아니 옛날에 내가 그 백마장군 선생님이랑
어.
어.
베트남 폐가를 간 적이 있었는데
어, 있었지, 그때.
아, 맞아 맞아. 어.
그때 뒤에서 한번 이형 소리가 난 적이 있어가지고
헉?
이용?
어 그래가지고 내가 너한테 뭔 소리 못 들었냐 이랬었잖아.
어.
근데 너가 아 너가 장난친 거다, 장난하지 마라 이래가지고 내가 아 사실 내가 했다 이랬었는데
맞아, 맞아, 맞아.
점점 절정으로 치닫는 이야기.
그때 사실 내가 한 게 아니었고 진짜
어?
어, 진짜?
그렇게 돼가지고 처녀 귀신이 옷을 싹 벗는 거야.
어. 어.
어?
와, 와, 진짜?
아니요. <laughs> 진짜 일도 없잖아요.
와, 진짜?
왜 갑자기 너 성생활을 얘기를 해, 근데?
어, 야, 민규의 야설을 듣고 발기가 된 명준.
사이코네. 아, 여기서 발기를 어떻게 해?
<laughs> 아, 해야지. 리액션을 해줘야지.
아니, 너무 이상하잖아요. 여기가 발기, 여기서 발기 되는 게.
어.
해야 돼요?
흥분한 척이라도 해, 흥분한 척.
그래, 흥분한 척이라도 해봐. 흥분을 한 명준. 민규에게 점점 다가간다.
아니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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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요. 보지 마세요.
Why I love you.
명준은 팬티를 벗어 삐를 민규의 삐에 넣는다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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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왜?
<laughs>
왜 우리만 항상 엔딩이 이래요?
왜, 왜? 아, 뭔, 뭔
아니, 왜
이상하잖아요.
소리야.
둘이 자꾸 사귀는 사이로 만들어요?
뭔 소리야. 아, 그리고 다 모자이크 된대. 내가 듣기로는.
아니, 그게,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, 지금.
모자이크 돼도 이상하죠. 예? 모자이크를 하면 더 이상해져요. 그리고
아니, 엔딩인데 엔딩을 왜 제대로 못 해줘. 아, 야, 들어봐봐. 내가 해줄게.
엔딩을 왜 이렇게 끝내냐고요.
아, 이렇게 하면 돼.
아니, 어떻게 하게.
싱호는 민규와 키스를 한다.
아! 아! 아!
싱호는 자기의 삐를 민규의 삐에 넣는다.
아, 이런 이상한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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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, 아, 진짜 났어. 아, 진짜 났어, 진짜 났어. 아, 씨발.